저는 언니 집에 얹혀 사는 처제입니다. 아니, 형부 집에 얹혀 사는 처제입니다. 얘는 저희 친언니 딸이에요. 어, 형부 왔다.
안녕.
안녕.
우리 들고 다녀. 우리
엄마 춤춰줬잖아. 춤춰줘?
이렇게 육아의 일부를 담당하는 대가로 숙식을 제공받고 있습니다.
네, 무료 숙식이에요.
무료 숙식이에요.
제가 먹고 싶은 거 다 해줘요.
네. 그리고 가끔씩 이런 쇼도 보여줍니다.
맨날 맥주도 같이 먹습니다.
<laughs> 태희가 좋아해요, 이런 거. 어, 이거 외면하는데?
외면하지 마. 외면하지 마. 넌 이런 걸 평생 봐야 돼.
<laughs> 극혐, 극혐.
아빠, 네. 아빠, 네, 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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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으예.
들어서 없는데. 너가 하도 들어서.
<laughs> 이 마태에 갔어.
저 건전지
어?
건전지 뭐야?
건전지?
그래도 좋아, 태희야? 그래도 좋아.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웃겨, 너도? 익스트림 베이비를 키우는 법.
드라이브를 간다. 옛날에 난 배토디에 토마토 빼먹어서 미친 애였는데.
베이컨 디럭스.
네.
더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
아, 이거는 디카페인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바꿔주세요. 아, 그리고 치즈 스틱도 주세요.
두 조각 추가하시겠어요?
네.
앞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네. 너무 어려운데요? 저희 드라이브 스루로 주문하는 거?
<laughs> 아, 뭐 스복 DT랑 다른가요?
<laughs> 네, 달라요. 왜 그러죠? 들려서 먹을까요?
뭐 한적한데?
그죠? 멀리까지 가도 돼요?
당연하죠. 전 좋아요, 너무.
여기 상하이처럼 카티지 하시고 제로 콜라에 리젠트 카페라이스 하시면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라도 여유를 즐기는.
미친 부모인가요?
저는 트리플 치즈버거고요.
토마토를 뺐습니다.
언니는 맥스파이스 치킨 버거인데 토마토가 없어요.
네.
응. 헐, 기분 좋다. 뿌듯해요. 오늘의 육퇴 푸드 먹태.
그것도 결제해서 보는 게?
응?
1,500원이야?
응.
노란 공주네요, 테이씨. 예쁘네요.
이게 바로 애기 낳은 엄마의 삶인가? 나 계속 뜬금이 누르면서.
근데 한 손으로 잘 먹는다.
어. 입 커서 가자, 입.
엄청 맛있네.
그럼 여기 어떻게 앉아? 그냥 나 여기 앉아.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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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50초 뒤면은 이다 필이.
어.
선물 받았다고 해. 응. 떡은 맵다고.
맛있어.
응, 근데 맛있어. 계란도 넣은 거?
응? 계란 넣으려다가 안 넣었어.
응. 계란 넣는 거. 이게 어묵이라 어묵 같은데? 양념 맛은 어떤가요?
완전 맛있어.
그죠?
응. 왜 자신 없다는 거야? 근데 언니 요리의 특징 있어요. 야채가 없어요.
떡볶이에 야채 넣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양배추 없잖아요.
음,
그치?
이건 진짜 별로다. 음.
아, 근데 이거 맛있다. 이거 소세지가 맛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끓이는 게 훨씬 맛있다.
응. 아이고 이뻐. 얌전하네 오늘은.
귀 뒤에도 써.
오늘의 육퇴 푸드. 회와 화이트 와인.
오마카세하고?
오, 이거 약간 오마카세 같아. 첫 점.
이쁘지?
완전 예뻐. 와, 진짜. 대박.
와인 육아.
육아와 술과.
고름.
오늘의 점심 물냉면. 해장엔 물냉면.
새콤이 소스 이런 거 넣을 거면 넣어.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장 보러 나왔어요. 이거는 돼지고기, 이거는 꽈배기, 그리고 커피 테이크아웃. 날씨 너무 좋고.
아니, 소스 거기서 준 거야?
오늘의 육퇴 푸드 찜닭하고 감자전.
어, 이렇게.
기름 안 둘렀는데도 이렇게 기름져?
근데 저 MSG 워너비가 뭐야? 뽑는 거야? 노래 잘하는 애들? 재밌는 예능? Too hot. 저는 식충이니까 간식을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자는 깨끗이 씻어주시고요. 나는 잘 못하지만 요리 고수인 척 해보겠어. 이런 거는 떼주셔야 돼요. 씨는 떼야 돼요, 그쵸?
아, 당연하지.
씨는 먹으면 어떻게 돼요?
독살 가능해요.
진짜?
엥? 잘 봐. <laughs> 그렇게 해서 복어처럼 죽은 사람이 엄청 많았겠지?
아코디언처럼 자르는 꿀팁. 이렇게 젓가락을 세우고 그 위로 자르면 됩니다. 사용하고 있지 않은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엄마한테 그걸.
아!
왜?
감자가 분리돼 버렸어. 아! 또 분리됐네. 그래도 나름 잘 잘랐거든요, 아코디언 같이? 이거는 이 사이에 넣어줄게요. 슉. 아무 일이 없던 것처럼 슉. 이렇게 전분이 빠지도록 찬물에 담가줍니다. 전분을 빼는 동안 버터에 후추, 저는 후추를 좋아하니까 많이 넣을게요. 그리고 소금 살짝 넣어서 전자레인지 돌려줍니다. 그 다음 물기가 제거된 감자에 소스를 발라줍니다. 최대한 골고루 발라줄게요. 에어프라이기에 이제 조리를 해줄게요. 190도에 15분 해주겠습니다.
10분만 더 돌려주겠습니다. 차돌을 두 개는 좀 모자라 보여서 세 개 해줄게요.
저도 틀어.
틀어? 어.
어, 찍어줘.
오, 오빠 잘생기게 나와.
<laughs>
오빠 왜 이렇게 잘생기게 나와?
아, 진짜?
오, 뭐야?
잘생긴 나와? 아, 볼래.
원래 잘생겼어.
어떻게 나도 잘생긴 용하지 볼래. 어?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laughs> 어, 카메라 의식하는 거.
우와.
뭐야, 왜 저래? 응.
왜 방구 껴?
나도
<laughs> 옹알이 소리에 방구 소리를 묻혀보려 했지만. <laughs>
실패했지?
민망해?
손 너무 간지러워.
부끄자.
아! 다시 다시. 1mm씩만 더 들어가면 되는데. 아,
무서워.
아, 아!
어리둥절.
뭐지?
나는 핫바가 먹고 싶을 뿐이야. 핫바가 너무 먹고 싶어. 어떡해?
그
케차했다는 케차. 오, 맛있다.